할부, 리스, 장기렌트 숫자 빽빽하게 비교하면서 어떤 게 더 유리한지 알려주는 영상들은 많이 보셨죠? 저 역시도 뭐 금액으로 비교해주는 영상은 여러 편 찍어봤습니다. 그런데 아, 이런 자료만 보다 보면 오히려 더 헷갈리고 머리만 복잡해질 때가 있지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계산기를 잠깐 내려놓도록 하고요. 사람 이야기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주변에 꼭 있을 법한 세 명의 캐릭터, 이 과장, 문 팀장, 노 사장을 통해서요. 여러분들이 가장 공감되는 캐릭터를 골라보세요. 그 캐릭터가 선택한 신차 이용 방법이 아마 여러분들과 가장 잘 맞는 방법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저는 오토브라더스 김 실장이고요. 바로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인물은 쏘렌토 할부를 구매한 이충직 과장입니다. 서른여덟 살이고요. 이분을 설명하는 단어는 바로 소유에서 오는 안정감이 되겠습니다. 제가 과장님께 직접 들은 이야기를 전해드려 보겠습니다. 월 할부금과 보험료, 세금 내는 것이 좀 부담되기는 하지만 괜찮습니다. 결국 이 차는 제 소유로 남을 테니까요. 번호판도 자유, 튜닝도 자유, 주행거리도 제한이 없습니다. 가족끼리 마음껏 편하게 오랫동안 쓰면서 가장 저렴하게 차를 이용할 수 있는 건 결국 내가 소유하는 게 답인 거죠. 저는 대출을 받았지만 집도 제 소유고요. 차도 이제 제 소유입니다. 매달 버는 월급의 삼분의 이는 집값과 차값으로 나가기는 하지만 제 인생에 주어진 메인 퀘스트를 모두 완수한 것 같아서 마음이 편안합니다. 이충직 과장의 소신 잘 들었습니다. 메인 퀘스트라는 말이 참 인상 깊은데요. 그럼 이 과장의 선택을 객관적인 장점과 단점으로 나눠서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할부의 장점, 완벽한 소유권이 있겠죠. 할부가 끝나면 온전하게 내 자산이 되는 겁니다. 팔든 물려주든 폐차를 하든 내 맘대로 할 수가 있는 거겠죠. 두 번째는 완전한 자유죠. 번호판도 맘대로 쓸 수 있고 튜닝도 맘대로 하고 주행거리 제한 없이 장거리 운행을 해도 위약금 걱정이 없겠습니다. 세 번째, 오래 타면 탈수록 총 비용이 절감되는 거죠. 오 년 이상 오랫동안 탈 계획이라면 리스나 장기렌트보다 더 저렴한 방식이 되겠습니다. 할부의 단점도 당연히 있겠죠. 초기 비용이나 월 납입금의 부담이 있다는 건데요. 먼저 취등록세나 보험 그리고 할부의 초기 비용까지 포함을 한다면 적어도 차량가의 십 퍼센트 이상은 가지고 있어야 할부를 진행할 수 있겠고요. 차량 가격의 대부분을 할부로 진행하기 때문에 매달 매달 납부하는 월 납입금의 부담이 리스나 장기렌트보다 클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 모든 책임과 리스크를 소유한 사람이 지게 되는 건데요. 중고차 가격이 엄청 떨어졌어도 본인이 다 부담을 해야 되는 거고요. 자동차세나 보험료 갱신, 그 다음에 정비 같은 것들 모든 걸 다 책임을 져야 되겠습니다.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면 장점은 소유, 단점은 책임으로 정리해 볼 수 있겠죠. 이걸 몸소 보여주는 게 바로 이 과장이었던 거죠. 두 번째 인물입니다. 비엠더블유 엑스쓰리를 운용 리스로 이용하고 있는 프리랜서 문수영 팀장입니다. 서른둘이고요. 소유보다는 경험, 안정보다는 유동성을 중시하는 인물인 거죠.
문 팀장님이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차를 사서 몇 년 묶어두는 건 기회비용 낭비 아닐까요? 저는 리스로 월 납입을 최소화하고요. 남은 돈은 테슬라나 엔비디아에 투자하고 있죠. 집도 구매하는 것보다는 오피스텔 월세로 사는 게 마음 편하고요. 집 살 돈이면 주식을 사는 게 낫죠. 하허호 번호판은 좀 폼이 떨어져서 생각을 해본 적은 없고요. 일반 번호판을 쓰면서 비용 처리도 간편하니까 저 같은 사람에겐 딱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사람들은 저를 보고 성공했다고 말은 하긴 하지만 사실 저는 성공했다기보단 똑똑하게 돈을 쓰는 것뿐입니다. 문수영 팀장의 방식 아주 트렌디하죠. 리스의 장점과 단점을 명확하게 이해하고 그걸 잘 활용하는 케이스입니다. 그러면 문수영 팀장이 이용하고 있는 운용 리스의 장점과 단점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점 첫 번째, 이미지 관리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일반 번호판을 사용해서 사회적 시선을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내 차인 것처럼 볼 수 있는 거죠. 두 번째, 유동성을 확보할 수 있다. 초기 비용이나 월 납입금 부담이 적기 때문에 남은 현금을 다른 곳에 투자할 수가 있겠습니다. 세 번째, 사업자 혜택이 있겠죠. 비용 처리가 간편하고 그로 인해서 세금 절감 효과를 누릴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이런 장점만 있는 건 아니겠죠. 단점으로는 각종 제약들이 발생합니다. 주행거리도 제한이 있고요. 중도 해지를 하게 될 경우에는 위약금이 매우 커서 불리합니다. 두 번째, 직접 관리를 해야 되는 게 있는데요. 리스 같은 경우에는 차값을 제외한 보험료 같은 경우에는 직접 관리를 해야 됩니다. 세 번째, 소유권의 부재. 계약이 끝나도 내 차로 남지 않고 반납을 해야 된다는 거죠. 결국 리스는 이미지를 가져가지만 제약도 함께 가져간다 라고 정리를 해보면 되겠죠. 세 번째 인물은 외식업 법인을 운영하고 있는 노재영 사장 마흔입니다. 그의 선택 기준은 단 하나죠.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현금 흐름을 안정적으로 가져가는 겁니다. 노 사장님은 저랑 얘기할 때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차에 돈을 묶어둘 바에는 식당 하나 더 열고 광고비에 더 투자하는 게 낫습니다. 장기 렌트는 월 렌탈료 하나에 보험, 세금 다 포함이라서 계산서 한 장으로 비용 처리하면 끝나요. 직원들이 업무용으로 쓰다가 사고를 내더라도 면책금만 내면 그만이고요. 어차피 반납할 건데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하허 번호판이요? 사업자한테 중요한 건 자금 운용과 리스크 관리지 번호판 글자가 아닙니다. 노재영 사장의 선택은 아주 실리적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장기 렌트의 장점을 사업에 이백 퍼센트 활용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노재영 사장님이 말씀하신 내용을 토대로 장기 렌트의 장점과 단점을 정리해보면요. 첫 번째 장점은 리스크 제로다. 감가상각 신경 안 써도 되고 사고 처리 부담도 모두 렌트사가 책임을 지게 됩니다. 두 번째, 초기 비용이 제로라는 거죠. 목돈을 다른 곳에 투자하고 현금 유동성을 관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세 번째, 원스톱으로 관리가 가능하다는 점인데요. 세금, 보험, 정비까지 월 렌탈료 하나로 해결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신경 쓸 일이 없습니다. 네 번째, 디에스알 반영이 되지 않는다는 거죠. 대출로 잡히지 않는다는 겁니다. 실제로 갑자기 돈이 필요하게 된다 그러면 뭐 그냥 바로 대출을 받을 수 있는 여력을 가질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무적으로 효율성을 가질 수 있습니다. 법인 비용 처리가 굉장히 간편하고 특정 차종 같은 경우에는 부가세 환급도 가능하니까 사업자들은 장기 렌트가 장점이 될 수 있겠습니다. 물론 단점도 있습니다. 하허호 번호판을 쓰기 때문에 이미지에 민감하다면 단점이 될 수밖에 없는 거겠죠. 두 번째로는 주행거리가 제한이 되고 중도 해지 위약금이 존재하기 때문에 계약 조건에 좀 제약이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세 번째, 소유권이 없기 때문에 계약이 끝나면 내 차로 남지 않기 때문에 소유를 함으로 인해서 안정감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 장기 렌트는 단점이 될 수밖에 없겠죠. 장점과 단점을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면 실용을 가져가면서 보여지는 이미지를 중시하지 않는 사람이라면 장기 렌트가 어울린다고 볼 수 있겠죠. 오늘 세 사람의 이야기들을 모두 한번 들어봤는데요. 마치 여행을 떠나는 세 가지 방식과 같았다고 생각합니다. 이충직 과장님 같은 경우에는요, 듬직한 캠핑카를 사서 조금 고돼도 손이 가더라도 우리 가족만의 추억을 차곡차곡 쌓아가는 여행을 하는 사람 같았고요. 문수영 팀장은 그때그때 핫한 도시의 부티크 호텔을 최소한의 짐으로 가장 빛나는 경험을 즐기는 여행을 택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노재영 사장 같은 경우는요, 머리 아픈 것 없이 모든 것이 포함된 패키지 상품을 예약해서 신경 쓸 것 없이 여행하는 걸 택한 것 같습니다. 어떤 여행이 더 좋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가장 싼 방법은 없고요. 여러분에게 가장 맞는 방법만 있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은 세 사람 중에서 누구와 가장 닮았다고 생각이 드셨나요? 자, 여기까지 복잡하고 어려운 자동차 생활에 여러분들의 편이 되어드리는 오토브라더스 김 실장이었고요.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